안녕하세요, 센슈얼뷰티입니다. 스킨 플래닝은 지금 국내에 도입된 지는 얼마 안 된 시술이고요. 해외에서 많이 시행되는 시술로서요. 서양권에서는 40년 전부터 이미 시행을 했던 시술이고요. 서양 쪽에서는 더마플래닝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동양인들 피부에 맞게끔 한 다음에 스킨 플래닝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죠. 네, 요즘 핫합니다. 전용 블레이드를 사용해서 묵은 각질, 잔털, 솜털, 산화 피지, 각종 노폐물 이런 것들을 걷어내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왁싱이나 실면도 이런 것들이 있지만 왁싱이나 실면도 같은 경우는 뽑아내는 시술이에요. 인위적으로 뽑아내는 시술이기 때문에 피지선을 오히려 자극할 수 있는데 블레이드로 사용하는 스킨 플래닝은 걷어내는 시술로서 왁싱하고 실면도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없어요. 전용 블레이드 자체는 무섭게 생기긴 했는데 숙련된 기술로 시술을 하기 때문에 전혀 통증이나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톤업과 속건조 해결, 전체적인 피부 표면의 것들을 깨끗하게 걷어내기 때문에 화장품이나 이런 것들이 흡수율이 증가가 돼요. 제일 큰 변화는 즉각적인 톤업이에요. 스킨플래닝 시술을 한 곳과 안 한 곳의 즉각적인 톤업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시술 후 만족도가 굉장히 크고요. 톤업이 당일에 되고 다음날 일어나면 더 광이 나면서 예뻐지고 오랫동안 주기적으로 시술을 했을 때에는 리프팅도 될 수 있고요. 가장 이상적인 주기는 4에서 6주 사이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부 turnover 주기인 28일을 지켜서 하되 사람마다 그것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각질 생성 시기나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에 따라서 그건 달라질 수 있어요. 모든 분들의 80% 이상인 분들은 하고 나면 톤업도 되고 모든 것들이 다 좋기는 한데 단 안 되는 피부 타입들이 있어요. 여드름이 심하게 난 사람이라든지 켈로이드성 피부라든지 이런 피부 타입들은 각자 시술하는 시술자들이 피부 타입을 보고 고려하고 시술을 임해야 돼요. 네, 남자분도 효과가 좋고 여자분도 효과가 좋습니다. 딱히 부작용이다라기보다는 피부 타입별로 제대로 피부를 알지 못하고 시술을 하게 되면 그 다음날 피부가 따갑다든지 너무 심하게 간지럽다든지 좁쌀같이 이렇게 올라온다든지 이런 피부 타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피부를 공부하고 숙지하고 피부의 타입에 대해서 볼 줄 아는 사람이 시술을 해야 부작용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 플래닝을 하고 나서 주의사항은 피부 표면을 깨끗하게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시술 받은 당일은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필링제나 자극적인 거는 일주일 동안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미 피부를 한번 걷어냈기 때문에 피부층이 얇아져 있는 상태예요. 얇아져 있는 상태에다가 화학적인 필링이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피부가 더 건조해질 수 있고, 당연히 사우나, 수영 이런 거는 눈썹 문신과 마찬가지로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플래닝 후 직후에 발생될 수 있는 현상은요, 하고 나서 약간의 따가움, 건조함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24시간 내에는 좋아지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집에서 충분히 일주일 동안 보습을 조금 신경 써서 수분을 꽉꽉 채워주시면 돼요. 일주일 동안 금주하라고 해서 다 하시진 않을 거니까 적당히 하루 이틀 정도는 피부가 열이 오르거나 내려가거나 하지 않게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겠죠? 지금까지 센슈얼뷰티였습니다.